안녕하세요. 팡틴 역할을 맡게 된 배우 이소영이라고 합니다. 이번 오디션에 지원하게 된 계기는 제가 평소에 팡틴 역할을 굉장히 호감을 갖고 관심이 있었고 도전해보고 싶은 역할이었는데 이번에 하게 돼서 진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이 팡틴이라는 캐릭터에 대해서는 실은 예전에는 뭔가 연약하고 꿈을 좌절당하는 여성으로서만 생각했는데 저도 세월이 지나서 이제 아이를 낳고 이제 이런 걸 겪다 보니 팡틴이라는 여자가 연약하지만은 않은 아이를 위해서 희생할 줄 알고 뭔가 역경을 딛고 <laughs> 하지만 결국 좌절될 수밖에 없는 그런 비참한 상황을 그린 여성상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 공연 하게 될 때 이 역할에 대해서 도전할 부분이 되게 굉장히 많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좋은 공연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